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상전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바둑판을 보시면 좌상귀의 흑과 백이 서로 단수 모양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흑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한 점을 잡는 수는 백이 끄는 한 점을 제압해서 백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아 실패입니다. 그래서 흑은 끄는 한 점을 밀어서 움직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백이 한 점을 잡으면 흑이 일선으로 내려서 흑과 백이 수상전을 하게 되는데 이 결과는 흑이 한 수 차이로 승리하게 됩니다. 백이 여기서 일선으로 젖히는 수도 생각할 수 있지만 흑에게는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 결국 백이 잡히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좌상귀에서 흑돌 3점과 백돌 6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흑이 백을 잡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먼저 흑이 젖히는 수를 생각할 수 있지만 백에게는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한 점을 잡으면 백이 단수를 치게 됩니다. 흑이 있는 수는 백이 수를 메우면 흑이 한 수 차이로 죽게 돼서 망했습니다. 그래서 흑이 수를 메워야 하는데 백이 한 점을 따내면 패가 나기 때문에 이 모양도 흑의 실패입니다. 흑은 여기서 가만히 내려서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백이 젖혀서 수를 메워가게 되는데요. 흑도 같이 젖혀서 수를 메우게 됩니다. 여기까지 백은 더 이상 메울 수 없는 상태인 양자충의 형태로 죽은 모습입니다. 이번 문제는 좌상귀에서 흑 2점과 백 2점이 서로 끊겨있는 모습인데요. 얼핏 보면 흑이 세수이고 백이 내수라서 흑이 잡힌 모양처럼 보이지만 흑이 백을 잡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그냥 메우면 백이 뒤로 젖혀서 둡니다. 흑이 꼬부려서 수를 늘려보더라도 백이 뒤로 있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찌를 때 백은 막는 게 아니라 일선에 단수치면 흑이 잡힌 모습입니다. 여기서 흑이 반대로 젖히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백은 일단 받아줍니다. 그리고 흑이 막으면 백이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백에게는 일선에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일선에 막고 백도 수를 메워서 결국 흑이 한 점을 잡아야 하는데 백이 막으면 이 모양은 패가 나서 흑의 실패입니다. 여기서 흑은 가만히 일선에 내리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백이 젖혀서 수를 메울 때 흑이 찌르는 게 수순입니다. 백이 막으면 끊는 교환을 하고 흑이 수를 메우면 한 수 차이로 백이 잡히게 되는 모습입니다.
이번 문제는 좌하귀에서 벌어지는 형태로 흑돌 3점과 귀의 백돌들이 수상전을 벌이고 있는 형태입니다. 백이 궁도가 넓어서 흑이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흑에게는 백을 잡는 좋은 맥점이 있습니다. 먼저 흑이 일선으로 젖히면 백은 막지 않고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밀어가더라도 백이 한 집 모양을 만들게 되면 흑이 나머지 궁도를 없애야 하는데 백이 뒷수를 메워서 패가 나게 됩니다. 반대로 하변 일선에 젖히는 수도 마찬가지로 백이 꼬부리는 자리에 두면 백의 수가 늘어나서 흑돌이 수상전으로 잡히게 됩니다. 흑이 두 점을 단수 칠 때 백은 연결하지 않고 가만히 내려서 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서로 수를 메우게 되면 흑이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됩니다. 흑은 이선 옆구리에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백은 여기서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넘어가게 되면 수상전으로 백이 잡히게 되는 모습입니다. 이번 문제는 백이 둘 차례로 지금 흑이 꼬부려서 수를 늘린 모습입니다. 지금 형태는 백이 수상전으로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백에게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백이 내려서는 수는 흑이 수를 메우면 쉽게 잡힌 모습이 됩니다. 백이 뒷수를 메우더라도 흑이 끊어가면 한 점을 잡을 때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모양은 백이 잡힌 모습이 됩니다. 먼저 뒤로 메우는 수도 마찬가지로 상변에 끊는 교환을 하면 흑이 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좌변 백 4점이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백은 4점 중간에 내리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빠지면 백이 패를 걸어서 수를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흑이 패를 못하게 뭉친다면 백이 반대로 일선에 젖혀서 둡니다. 흑이 막으면 백이 뒷수를 메워서 이 모양도 패가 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수상전 문제들을 풀어봤는데요. 바둑을 두다 보면 자주 나오는 게 수상전인데 이번 영상을 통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